안녕하세요. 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4년 2월 2일 오전 10시 15분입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업비트 4시간 봉 차트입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이 전일 새벽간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단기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 여기 횡저항을 돌파하는지 여부 확인이 필요하다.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단기 하락 추세선, 자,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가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이렇게 눌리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거는 유튜브 채널 차스퍼 구독, 좋아요 하시고 관점 계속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